아이. 어, 괜찮아요?
힘이 안 풀려. 다섯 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나중에 힘들 텐데.
이게 텀이 너무 길어서.
예, 사장님. 예, 사장님. 예, 예. 예.
그럼 저도 이거 스탑 스탑 하면서 하겠습니다. 어, 무릎에 할 수 있어.
예, 예.
어, 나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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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내가 스탑 스탑 하겠습니다. 어, 나가자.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웃지 마, 씨.
어, 그 영상 안 들었는데.
아,
아, 움직임이 너무 아, 밑에 있을 때를 잘 안 아, 그래요?
응.
드림 드림인가요?
어.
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간다.
그거 말고 없는 것 같은데.
잘 되네. 아, 집에 와본다고 지금 밖에 나가질 못하니까.
어이. 나이스. 다리까지 옆으로.
이야!
버텼어야 돼.
아, 팔 좀 놔라 임마. 아우 씨, 불편해 죽겠네 씨.
아.
나이스.
어.
형님, 요, 요까지 하고 또 딴 거 해야 돼요.
네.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아, 예.
체력 없어.
뭐, 이, 이 스쿼트까지만 하고요.
네.
안돼, 폼 풀러 하지 마, 이씨. 나 이거 뺄게. 폼 풀러 하지 마.
오케이.
폼 풀러 하려 했지.
네.
나 이거 뺄게.
아, 처음 초크 근데 좀 아깝다.
아,
한번 밀어내고 이렇게 만들어도 괜찮은데.
아, 근데 다리가 안 빠졌어.
<laughs>
빼고 싶었는데 목 쪽은 좀 약간 잡힌 느낌이 나서 잡으려 했는데 네가 다리를 안 빼줬어.
네.
코치님 왜 그냥 옷 딱 벗고 시합 나가는지 이해할 것 같아.
실수는 그냥 이거.
그냥 바로 그냥.
시합, 시합 때는 살짝 이렇게 안 했다. 시합 때 레슬링 무조건 썼거든. 이렇게만 하면 안 비벼져서. 감사합니다. 에이, 에이, 투, 에이, 에이. 갑자기. 투, 오케이. 어, 힘 빠지니까 발차기가 더 잘 되네. 처음에 힘 좀 많이 들어갔었는데.
아, 왼손이 안 나가. 아, 들고 있는 것도 힘들어 지금. 왼손 안 나갔어.
아, 그리고 무게중심 조금만 더 앞에 놓, 앞에 놓고 쳐봐요, 발차기.
팔.
아까 그 앞발, 앞발 앞차기 같은 거는 좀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어, 약간 복근 살짝 더 놓고 그냥 하고 떨어졌을 때도 조금 무게중심 앞에 있어야 된다, 원래는.
너무 뒤로 가서. 주소 밑에 치고 싶으면 준비해. 형이 차고 잡아줄게.
어,
운동했는데 아깝잖아. 하고 가.
무게중심. 그래서 좋네, 확실히.
무게중심을 조금 앞에. 뒤로까지.
자, 에. 그렇지, 어, 지금 이런 느낌. 하고 라이트 받을, 받을 수 있어야 돼. 해, 헤이, 그렇지, 네, 영, one, two, two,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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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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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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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코 그냥 질러봐, 알겠지? 나, 나 다운이다. 시작. 그렇지, 그렇게 간다. 시작. 그리고 좀 더 빠르게. 시작. 그렇지. 해.
전화기 어디 갔어?
해.
어? 전화기 어디 갔나?
어, 전화기 어디 간지 모르겠네.
해.
전화해볼게.
투, 투.
전화했는데 나 무이야.
저, 저기 저기 있는 거
아, 진짜?
아, 칠까지
아니에요, 관장님?
아!
그렇지.
저기 저 위에.
이거, 이거, 이거 아니지?
어, 저거 재성이
비시즌이, 비시즌이긴 하니까, 어.
새 거 지금.
어, 이거 내 거 아닌데?
감수해야지. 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해.
수고하셨습니다.
일, 투. 오, 좋은데? 사우스포로. 너무, 너무 오래 바꾸고 있지 마. 째, 째, 둘, 둘. 그렇지. 해. 그렇지. 좋아, 좋아. 투 왼발. 해. 그냥 누우면서 차봐. 완전 돌리는 거 괜찮을 것 같아. 오, 해. 해. 해.
잘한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아, 아까 나왔잖아.
왼발? 어, 어, 훨씬 나은데?
오, 와, 거의 뭐 초보자였어, 아까. 해. 오, 좋다. 째, 째, 해, 투, 해.
잘한다.
오, 왼발이 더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해. 해. 투, 째, 째, 엎어. 째, 엎어, 투. 일, 다시.
어우.
세 개.
다시. 해.
아.
하나, 둘, 셋.
다시 해. 헤이, 그렇지. 해. 그렇지. 해.
마지막.
해. 해. 투. 해. 투. 또 엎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 해. 어, 좋아, 좋아, 좋아. 해. 투. 원, 투. 해. 투. 세. 좀 엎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투. 원, 투, 투. 원, 투, 투. 헤이. 헤이. 투 왼발. 투 왼발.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투 왼발.
고생하셨습니다.
투 왼발. 투 왼발. 오, 조금씩 열린다, 뭐가. 오른쪽 안 열렸다가.
준수 더 세게!
자, 좀 더 힘 풀어. 힘 빼, 힘 빼.
에이!
해봐. 어, 다시 해봐. 어, 좋아, 좋아, 다시. 자, 아예 바꿔봐, 아예 바꿔봐. 스위칭 해봐. 아예 스위칭 해봐. 거기서 해봐. 시작. 아, 아니, 아니, 힘 빼, 힘 빼. 무릎 이렇게 접히지 않게 해봐. 해봐, 시작. 아예 바꿔. 사우스포로 바꿔서 해봐. 정자세에서 해. 시작. 다시. 다시, 다시 바꿔, 이 자식아. 해.
뒤돌이 어제.
아, 힘 좀 많이 넣어. 앞차기처럼. 아, 준수야, 아, 세 개만 성공해보자, 세 개만.
세 개만!
힘 빠졌을 때 해야 돼. 힘 빠졌을 때. 자, 야, 야, 힘 빼, 힘 빼. 앞차기처럼. 아, 이 새끼. 집중을 못한다. 해.
오, 좀 좋아진다. 좋아지고 있어, 좀 좋아. 다시, 다시, 다시. 조금만 더 누워봐, 누워봐. 지금 발차기니까 발을 올린단 말이야. 그냥 상체가 누우면 알아서 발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봐. 알지? 요거, 요거 누우면 그냥 상체가 이거 알아서 움직인다. 시작. 오, 자, 그 대신 그거 궤도만 좀. 궤도만 앞차기, 궤도만 앞차기. 아, 오케이, 좋아, 좋았어.
하나.
어.